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는 몰랐던 그 하나님의 어떤 공의로운 기준이 이집트를 나와서는, 출애굽에서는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바로의 어떤 권력의 힘에 의해서 학대를 받았지만 이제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형태의 어떤 속박이 주어지는 것이죠. 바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의한 속박, 그 법에 의한 통치, 하나님의 그 율례 호크와 그 법도, 토라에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이 출애굽기 19장 이후에 율법이 주어지지만 그 이전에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의 율례의 법도가 이스라엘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모세의 역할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오늘 16절에도 나와 있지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모세에게 중요한 사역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는 몰랐고 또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했던 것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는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 생각은 어땠고 내 말은 어땠고 내 삶은 어때야 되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에 우리가 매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고 나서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법에 매이지 않는다면 그냥 내가 어떤 신을 따르다가 그 신이 마음에 안 드니까 다른 신, 그래서 나의 어떤 내면의 어떤 또 눈에 보이는 복을 줄 수 있는 어떤 그 신을 찾아서 내가 선택했다면 내가 원하는 어떤 종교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우상숭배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법에 속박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3절에 모세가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서 있습니다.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런 광경을 쳐다보고 있던 그 14절에 모세 장인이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서 있느냐? 모세가 첫 번째 이유를 말합니다. 15절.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전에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막 시험하던 백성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가지고 막 줄을 서서 기다린다는 거 아닙니까? 두 번째로 16절에 양쪽을 재판하기 위함입니다. 그 양쪽, 그 반대되는 그 양쪽은 정말 두 극단입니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그 다툼을 해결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모세에게 와서 그것을 재판해달라, 해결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전에 이 백성들이 누굴 상대로 막 다퉜습니까? 모세하고 다툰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이제 자신들의 그 첨예한 그 분쟁을 재판해주고 해결해달라고 모세에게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는 이 새로운 공동체가 뭔가 바뀌었고 이 백성들이 성장했고 뭔가 진보가 이루어졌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진 이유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일주일간 만나를 거두러 나가는 훈련을 하고 또 안식일에는 쉬는 훈련을 하고 르비딤에서 마사와 므리바 이스라엘 장로들을 세우는 과정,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아말렉 전투 중에 모세의 기도를 통해 승리를 경험하고 또 이드로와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그 화목과 그 사귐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경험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는 금송아지 사건만 생각하고 그 금송아지 사건을 일으킨 이 백성들 정말 원래부터 이랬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많이 달라졌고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변화되고 또 성막 지을 때도 보면 얼마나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던 백성이 32장에 가면 그렇게 금송아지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훈련되어서 성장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또 그게 끝입니까? 언제 금송아지 만들고 바닥에 떨어질지 모르는 게 바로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를 매일매일 의지하면서 끊임없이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깨어있기를, 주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모세의 그 방법이 문제였습니다. 이 각각의 백성에게 그 사례별로 다 알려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한계를 넘어섰어요. 물리적 한계를. 그래서 모세 장인이 모세한테 뭐라고 하냐면 17절에 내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 그러니까 어깨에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있고 처리해야 될 게 지나치게 많은 거죠. 하루 종일 소진하는 거 아닙니까? 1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러기 쇠할 거다. 이게 너무 중하다. 이건 혼자 하루에 할 수 없는 일이다. 모세의 장인은 진심으로 모세를 걱정해 줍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이렇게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성경의 그 라반은 야곱의 장인인데 어떻습니까? 정말 어떻게든 이용해 먹으려고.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떻게든 인간관계 맺고 이용해 먹으려고. 또 사울왕은 다윗의 장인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어떻게든 끌어내려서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죠. 우리 가족 중에 장인이라고 하는 우리 라반, 사울왕도. 근데 오늘 모세의 장인은 문제 해결의 구원자가 되어주는 거죠. 솔직히 이거 문제야 뭐 지적하는 사람은 많지만 그 문제에 근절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건 어려운 겁니다. 근데 오늘 이드로는 공동체 전체의 만족과 평안을 주는 5가지의 어떤 단계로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19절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나님이 모세 대표자, 대변자로 여전히 계실 것이다. 이것은 첫 번째 원칙이다. 두 번째 20절에 보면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그러니까 사례별로 알려주려 하지 말고 일반적인 가르침으로 그들에게 보여줘라. 이게 중요한 두 가지 이제 기초입니다. 시내산에 가서도 모세가 대변자 대표자로서 이스라엘 전체에게 어떤 십계명 또 언약책 일반적인 가르침을 주잖아요. 이건 기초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21절에 능력 있는 사람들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삼아라. 그러니까 재판관을 선별하고 기준에 충족된 사람들을 세워라.
그리고 네 번째 단계로 22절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하도록. 그러니까 최소한 10부장을 세웠으니까 10명으로 이루어진 집단에서 재판을 하고 거기에 이제 상고심제를 이루어서 큰 일은 마지막 단계인데 모두 내게, 모세에게 가져갈 것. 최고 법정은 모세 너가 직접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드로는 재판관들을 선정하고 심사하는 규정을 공정한 상고심 제도를 세워서 상급 법정에 호소하는 어떤 절차를 확립시키는 거죠. 이런 이 법적으로 호소 수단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절차나 규정이 잘 세워지면 어떤 그 포악한 사람들에 의한 그 정의와 공의가 왜곡되지 않도록 보호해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효율적인 정의 체계를 확립해서 이스라엘 민족 안에 정의가 구현되도록 이런 유대인의 이 법치는 다른 문명 세계에도 얼마나 큰 선물입니까? 역대하 19장에도 여호수아 사밧의 개혁을 얘기할 때 공정한 재판과 공정한 어떤 법 절차에 대해서 그런 묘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 사법적인 보호에 있어서 억울한 자가 없도록 정말 이 공의와 정의가 우리나라 민족 가운데도 잘 세워지고 이 법적인 제도가 잘 실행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드로는 23절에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모세, 하나님께서도 그걸 허락하시면, 그러니까 하나님도 인정하시면. 근데 오늘 본문으로 볼 때 이드로가 주는 권고는 하나님이 인정하셨습니다. 이드로의 그 지혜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계시입니다. 오늘 장면은 창세기 14장 멜기세덱과 아주 좀 비슷합니다. 둘 다 제사장이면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진술을 하는데 굉장히 정통적인 진술을 합니다. 그리고 전쟁 이후에 만남이 이루어졌고 또 언약을 맺기 전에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런 전쟁과 언약 맺음 그 사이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축복하고 전쟁에서 수고했고 축복한다. 이제 하나님의 만남을 준비시킵니다. 신앙생활이 우리가 이렇게 깨어있으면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근데 신앙생활이 잠들어 있으면 맨날 세상 사람들, 믿음 없는 소리 하는 사람들을 자꾸 만나서 더 다운되는 거죠. 하지만 신앙생활이 깨어있고 어떤 주님과의 계속 훈련 과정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때에 맞게 계속 만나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통해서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하는 와중에도 한 단계가 끝나면 그 다음 하나님의 만남을 위해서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 그래서 또 하나님과 만남을 이루고, 또 그러다 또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하고, 또 거기서 한 단계 승리하면 그 다음 언약을 맺은 하나님을 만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